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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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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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공 때리긴 하거든요. 어, 친구랑 같이 나눠서 씁니다. 제 친구랑 오, 뭐야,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셀카 안 셀까 했는데 안 됐어요.
무서워. 아, 무섭게 생겼다.
이미
아, 징그럽게 생긴 거 진짜 못 본단 말이야. 오, 씨, 깜짝아.
차 부산에서 나왔다고 너무너무
얘, 나 얘 눈 뚫려있는 줄 알았어.
공간도 없고 장소가 없고 차도 아니고 너무 너무
티비 시스템 하자마자 도망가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뭘까? 지금 여기는 학원 캠프를 왔습니다.
미지근한 바람이
집에 가자고, 아씨. 어쩌라는 거야, 이걸?
중간.
어쩌라는 거냐, 이거? 말이 안 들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디
아, 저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아, 달리기 어떻게 달려요?
일로
따따따따. 자,
여기서 인형이 하나씩 불러내려와. <laughs>
올라가는구나, 끄면.
거야 아니면 너 왜 글로 갔어?
야, 말하면 어떡해. 사라진 거 아니야, 갑자기?
지인이 하나 막. 저 의자 두 개를 놓고 가지고 막 떨어지면 글로 걸치게.
자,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뭐, 아, 나 어떻게 올라가라고.
야, 한 명 내려와서 달래? 얘들아,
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좀 내려오세요.
여기다. 산타 아니냐, 이 정도면?
안 들려요?
몰래 집에 침입하는 산타. 뭐야, 이거 어떻게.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아씨. 아니, 근데 야, 이거 괴물이 왜 안 나오냐? 괴물보다 내가 더 빡치네.
응. 수영복 나오는데? 입만 닦으면 나와.
괴물이 나와요. 야, 한번 괴물이 나오게 바깥에서 놀아볼까?
계속
근데 괴물이 왜 아무도 안 나오냐?
없어.
이제 나 해볼래.
길? 이거 위로 돌려.
잠글 수 있는 거지?
네.
문 열어야
이거 작동하지 않는다. 뭐야, 이거? 이거.
언니 여기 들어가 봤어?
응? 나 여기 안 들어가면 들어가. 여기서 귀신은 아닌 건가? 아닐 것 같은데. 아닐 것 텐데. 내가 노래만 부르고 해야 돼. 근데 무서워. 노래 누가 무서워. 야, 여기 불개미 나오잖아.
혹시 워터 슬라이드 안에서 물이 차오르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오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경사를 거꾸로 올라가려 하지만 표면이 너무 매끄러워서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해.
빡추입니다. 제 옆에 있는 친구는 이 친구예요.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함 유지야.
얘는 말하기 싫대요.
먼저 머리를 뒤로 젖혀 코와 입 주변에 최소한의
말하고 싫다고는 안
어,
공간을 활용해. 물이 계속
했거든.
어, 혼자 할까?
차오른다면 팔과 손을 이용해 몸을 앞쪽으로 밀어내는 동작을 시도해야 해.
두 명, 아휴, 씨.
만약 완전히 움직일 수 없다면 무릎을 굽혀 무릎 손 위치에 물을 받아들이는 자세로 팽팽한 긴장을 슬라이드가 물로 가득 찬 내부 외부 압력이 같아지는 순간 몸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밀리거나 떠오를 때를 이용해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
아, 같이 할 사람, 어, 뭐야, 저쪽 가자. 혼자 하긴 무섭게. 뭐.
즉, 위기 상황에는 차분한 호흡과 공간 확보가 생존 확률을 높여주는 핵심이다.
자, 이거를 한번.
내게 아미하게 기대되는 무릎 확장은 님들 혹시 워터 슬라이드 안에서
소리 좀 줄이면 안 돼요? 누구예요? 남자 목소리.
아, 유튜브.
너무 커.
지금 여기 학원에서 캠프를 왔습니다.
이어폰을 하든가.
나 이어폰 안 가져왔다. 어우, 씨.
갖고 왔어야지.
갖고 오려고 그랬는데, 가방이 없어요.
갖고 올 걸 그랬는데 못 갖고 왔죠.
건너뛰었어. 오, 씨, 이게 너무 무서워. 지금 나 일 인칭 싫어요.
어.
나 애들 따라갈 거야. 아니, 저기요? 저기요? 양심 없. 뭐야, 바닥에 뭐가 있는데? 어, 뭐야, 픽업. 야루. 아니, 이거 뭔데, 진짜. 억까잖아. 아, 트롤이네, 진짜. 그래서 붕대 나왔으면 좋겠다. 붕대가 있을라나? 너무 무서워서 집으로 갔다고요? 그럼 나갔다는 뜻인가요? 와, 이딴 트롤들이 다 있냐? 응, 구라요? 이딴 트롤들이 다 있냐? 원? 야르. 나가, 아씨, 저기 뭐 하시는, 뭐 있나? 음, 요거 자막을 달고 있을 텐데, 뭔가 귀찮아서 안 달 것 같은. 귀신 나오면 싹 다 토리지는 거 아니야? 아, 씨, 깜짝, 뭐야, 얘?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이렇게 들어가자.
나도 널어놔.
어, 뭐야? 아씨. 열쇠를 자, 어, 뭐야, 여기 있네요. 아, 열쇠가 아니었네요. What? 어, 씨, 깜짝. 귀신이 안 쫓아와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비가. 아니, 또 나갔어, 얘? 아니, 나갔나? 나간 건가? 아니면 이 게임, 이 게임이 그냥 다시 홈으로 간 건가? 그게 나간 거겠지? 뭐야, 이거 또? 끕니다. 껐다가 킵니다. 아까 켰다가 나가고 싹 다 나간 이 느낌은 뭐지? 어, 친구가 옆에 있으니까 안 무서워요. 이렇게 쓰면 당연히 들키지 않을까? 그치?
당연히 들키지.
얘 무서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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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러고 있어.
아이,
야, 나 이러고 있어. 귀신은 언제 그러냐? 노래가 있나? 이게 왜 자꾸 나 쳐다보는 느낌이지? 아씨, 깜짝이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씨. 갑자기 이쪽 앞을 지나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이쪽 앞을 쓱 지나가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도어즈냐? 아, 눈이 이상해요. 잠시만. 아니, 나갔어, 또, 얘. 죽은 건가? 한번 보고 싶다, 한번. 한번 봐보고 싶다. 나가야 되나, 이제?
꺼도 돼. 그럼 소리 안 나는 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아, 끝났구나. 오. 아씨. 야, 어떻게 생겼는데 한번 보고 싶지 않냐?
근데 그럼 죽어야 돼.
그러니까 도망가면 되지 않을까? 뭐야, 저거 또 나만 빼고 다 나갔어, 근데? 뭐야, 이거.
음, 다섯 명 들어가도 다섯 명 들어갈 필요가 없어.
한 명 들어가면 싹 다 나가요. 나 애들 공개 무서워하는 거. 아씨, 아니야. 짜짜짜. 주말에 어차피 몰아서 뛰면 안 될 것 같아요. 뭐지? 이거 내가 왔던 곳 아니냐? 얘 여기 내가 왔던 곳 아니냐?
계속 돌고 있는
그러니까 똑같은데. 이거 뛰는 게 더 무서워.
나 이거 혼자 하고 있었으면, 응, 그냥 어떤 소리가 들려도 소리 질렀어.
만약 친구랑 같이 있으면 그나마 괜찮지. 지금 똑같은 데 계속 떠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음.
어, 야, 이러고 있으면 진짜 무섭겠다. 야, 이러고 있어가지고 애들이 무서웠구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알잖아. 소리 나는 거 알잖아.
아, 아니, 내가 몰랐어. 뭐야, 이거. 뭐야, 왜 저기가 죽었어? 안 온다. 야, 다음번에 한번 만나볼까? 여기 지나갔으면 좋겠다, 여기 앞에. 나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어떤 어떤 이는 하늘나라로 떠났다. 소리야, 끝나라. 제발 좀 끝나라. 야, 이제 여기 안 들어가 보기로 해볼게.
응. 그럼 그냥 죽는 거야?
아니, 도망가야지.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 도망가면 되지 않을까? 안 될 것 같긴 해.
아, 총이나 요런 거, 막 다리가 길거나.
그런 게 있겠냐? 아씨, 난 요거 때문에 계속 놀라, 지금. 야, 시크냐, 너 시크? 야, 계속 돌고 있다, 지금. 저 집으로 보내주세요. 아니, 어떻게 집으로 간 거야, 여기서? 나 애들만 따라가가지고 빨려, 개꿀 빨려가 있는데.
봉지를 갖고 갔었으면 했을 것 같아요.
뭐 괴물이 나올 곳이 없는데?
뭐? 무슨?
아, 선생님이었구나.
아씨, 깜짝.
왜? 누군지 알았어?
아니, 네 모습으로 보니까 몰랐죠.
나 요거 보고 깜짝 놀랐어.
괴물이 나올 곳이 없지 않아?
괴물이 갑자기 소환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왜 밖에서 오고자 하면 왜 괴물이 안 나오지?
괴물이 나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닐까? 뭔가 나올 때는 다른 게 변한 게 있지 않을까? 근데 나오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 봐봐. 걔가 몇 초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돌아가고, 몇 초가 나오고, 돌아가는 거. 어? 이거 원래 이쪽 보고 있지 않았어?
그거 뭐야?
야, 이거 팔 번 출구야, 무슨?
아, 내 짜장면 이름 뭐지?
음, 맛있겠다.
응.
네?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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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거 아무 잡혔는데 안 돼.
아, 너무 무섭다. 아, 진짜.
왜? 같이 가는데 이거 저거 아무 잡혔는데 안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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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거 안 잡혔어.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이게 나갔어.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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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야. 얘 왜 이렇게, 얘 왜 이렇게 생겼어?
깨끗하긴 하네, 바닥이. 깨끗하게 비주얼.
얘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냐?
엄청 깨끗하게 이거 뭐, 땀 나고 바닥에.
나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이불 안 덮는 그래.
잠시만요. 앞이 안 보여요.
하나 깔아, 이렇게.
아, 재밌는데, 근데?
깔아서.
아, 잠시만, 잠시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재미없어.
아, 이러고 싶지 않지.
얘 갔냐? 오, 갔다. 오, 갔다. 오, 갔다. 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근데 뭐지? 왜 갑자기 쏙 사라진 거지?
음.
얘가, 그,
잠깐만. 저게 뒤에 뭐 있었어?
모든 게 진짜.
괴물 사라진 곳에?
음, 뭐 없었어요.
아,
음, 눈 같은 거 있지 않았어?
눈 같은 건 옆에 있는 거고. 이거? 이 시크? 이 시크 겁나 징그럽게 생겼다고, 시크. 야, 이거 재밌는데? 나 한번 죽어보자. 재밌겠다. 죽어보자.
어, 그럼 가만히 있으면 되지.
저 자동 엘티인데, 여기? 응?
가만히 있으면 안 나올 것 같아.
자동으로 뭐 와이파이 아닌 게 다 뜨네.
야, 언제 나가냐, 이거?
하루 종일 이랬어?
얘 그냥 귀신한테 죽으라고 만든 거 아니냐?
나 안 됐잖아요, 저. 그 전동 올기 할 때.
이러고 가다니다. 이게 재밌겠다.
자동으로 돌아가잖아. 저거는 보니까.
무서워요.
어차피 죽을 거니까 괜찮지 않아?
응, 괜찮지. 무섭게 봐. 아씨. 플레이 해보자. 불 두 번 깜빡었어요.
한번 열었어. 열어요. 어디?
아니, 나는 이쪽에서 나온 줄 알았더니 이쪽에서 나오더라. 그래가지고 바로 뒷걸음질 쳐.
가는 줄 알았더니 나가봤더니 거기가 끝내기
나 얘 나오면 뒷걸음질 치면서 볼 거야.
응. 깨끗하네, 그래도.
뭐야, 이거 뭐야?
음, 지금 깨끗해가지고.
저거 뭐야?
그때는 몰랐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그? 응.
내 폰이 렉 걸린 건가? 저거 뭐냐, 진짜. 바로 앞까지 너무 어두워. 왜 안 나오냐, 저거? 오씨, 깜짝아.
발표 끝.
에?
근데 얘는 직접 가서 어떻게 했더니?
쟤 이쪽 보고 있었는데? 이러고 갈게.
들어가야 돼.
어디서 나오니? 어디서 나오니? 어디서 나오니? 어디서 나오니? 어디서 나오니? 여기니? 여기니? 너 어디 있어? 어디야?
멈추고 있는 것 같은 갑자기
어디서 나오는지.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요. 내 바로 앞에서 갑자기 여기서 딱 나오는 거 아니야?
잠옷 하나 있는데 그거 안 가져.
별로 없는데요? 오씨, 깜놀. 어, 깜놀해서 도망갔어. 어, 뭐야, 갔어. 어, 뭐야, 갔어. 겁나 빨리 가네. 야, 여기서 대기 타자. 야, 여기서 대기 타고 있자.
니 소리 나자마자 밖에 나가가지고 안녕?
<laughs> 아니, 갑자기 보자마자 너무 징그럽게 생겨가지고 튀어버렸어.
<laughs>
우리 엄마 이걸 어디에다 올려야 되는데.
음, 음, 음. 그냥 빨려. 야, 이거 실제로 무서우려면 브이알 끼고 해야 돼. 그럼.